할머니들 안녕. 할머니 안녕 안녕 안녕. 내 계획은 오 년이야. 아, 빨리빨리 해야 돼. 요즘에 아주 힘들어. 돈이 없어. 계획은 오 년이야. 삼 년 안에 땅다운 땅을 사는 게 내 목표야. 삼 년이 지난 후에 아, 내 목표는 삼 년 안에 땅을 사는 게 내 목표고, 땅다운 땅을 사는 게 목표고, 그 다음에 직원을 두는 게 삼 년 후에 땅을 산 후에 직원을 둬. 그 다음에 이 년이 지난 후에 거기다 내 집을 짓는 게 내 목표야. 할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을까? 열심히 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항상 자주 아 뜨거 씨. 항상 다짐하는 건 아니고, 그래도 내가 목표를 어느 정도 갖고 있어야만 그 목표를 향해서 막 내가 달려갈 수 있는데, 음, 그래 뭐 될, 될 수 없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 이거 봐봐, 이거 좋지. 짝 짝. 아, very good. 목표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목표들을 내가 잘, 그래 몰라. 그래도 뭐 걸로 가려고 내가 막 하고 있으면 그래도 그 근처라도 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 오늘 진짜 열심히 일해야 돼. 어저께 놀다 왔거든. 오늘 오, 일 많아. 진짜 많아. 지금 내가 생각하는 것도 많고 많은데 다 생각대로 되지 않지. 안, 아는 거 알아요. 아는데 어, 꿈이 있고, 지금 나이 사십오 세야. 사십오 살. 사십오 살에 내가 꿈을 꾸고 내가 내 미래를 설계하고 내가 그렇게 노력하고, 근데 사십오 세가 되면 진짜 체력도 약간씩 떨어지긴 하는데 진짜 예전 같지 않아. 진짜 어저께 저녁에 낮에도 일하려고 했는데 쓰러졌어. 체력도 많이 딸리고. 근데 남자 전성기가 사십 대에 들어서 최고의 전성기가 온다고 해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제가 들은 얘기들이, 들은 얘기가, 어, 남자가 최고의 전성기가 사십 대에 오고, 그리고 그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그 시기에, 중요한 시기에 이 업종에 뛰어들었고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나름대로 지금 당장, 지금 당장 그 앞에, 앞에, 앞에 지금 당장 이게 돈이 되겠지라고 생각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 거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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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돈만 따라다니질 않았다는 거야. 때로는 지금 앞에 돈이 보이지만 이거를 눈 딱 감고 돌아설 줄 알아야만 해. 왜냐면 내가 계획한 미래들은 이게 아니기 때문이야. 그래서 내가 포기한 것들이 되게 많아. 일단은 폐기물 종류는 많이 포기했었고, 근데 진짜 폐기물이 돈이 되긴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 나한테 있어서 폐기물 업자들한테는 돈이 안 되겠지만 나한테는 돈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그런데도 거절하고 뭐 그랬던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뭐 지금 당장은 내가 안 좋은 고철들이나 그런 것들에 손대면 돈은 당장은 벌리겠지. 근데 이걸 맨날 안 좋은 고철을 하다 보면 맨날 사람들한테 사정하게 돼. 이건 받아주나요? 이건 되나요? 이건 저건 되나요? 그러게 너무 싫었어. 내 고철은 깨끗하게 해서 그냥 당당하게 그냥 내가 그냥 어디다 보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깨끗한 고철 누구나 잘 팔아. 누구나 다 해. 누구나 다 해. 하지만 누구나 다 모을 수 없어. 맞잖아. 그죠? 깨끗하게 모을 수 없어. 누구나 다 못해. 그래서 나는 깨끗한 고철을 하려고 그러는 거고요. 그리고 안 좋은 고철을 파, 팔아먹는 게 진짜 뭐 그게 기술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래 맞아. 맞, 그것도 예, 맞는 얘기인데 나는 싫어. 내가 정해놓은 값에, 내가 정해놓은 미래에 그런 고철들은 없어. 그래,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깨끗하게 고철을 하기 위해서 내가 몸으로 많이 이걸 분리를 많이 하고 그러는 겁니다. 지금 오늘 하는 일은 지금 알무타 이거 만들고 있는데요. 알무타 이거 지금 내가 제가 구리를 다 팔았어요. 그 전에 있던 걸. 아, 구리 가격이 많이 상승했는데 다 팔았다는 게, 아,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돈이 없으니까 그때그때 순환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잘했다고 생각해요. 그 빚진 게 있어. 빚진 게 있다 보니까 그걸 안 팔았더라면 만약에 이 빚 때문에 내 머리가 깨질 것 같았, 같았을 거야. 어. 그리고 제 주변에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진짜 빌려주실 분들이 있어.
전에 나와 같이 공장을 했던 사장님한테 찾아가가지고 돈 빌려달라면 빌려줘. 진짜야. 어. 정말 막 이게 조그만 금액 아니야. 좀 큰 금액을 빌려줄 거야. 음. 그런 사람 관계들을 내가 좀 그런 건 좀 잘해놔, 잘해놨어. 내가 사십오 살에 살면서 이런 제가 막 되게 까불까불하지만 이 관계 형성은 되게 잘해. 그리고 사람이 뭐 이거 꼭 지켜야 할 것들은 되게 잘하는데 제가 사소한 요런 사소한 것들을 내가 잘 못하죠. 그래서 오늘은 나의 계획을 얘기하는 거야. 이거 이거 딱 내려. 완전 좋아. 우! 좋다 좋아 좋아. 오늘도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보자. 오늘 하루를 충실해야 내일이 있고, 내일 하루를 충실해야 그 모레가 있고, 이 일주일을 충실해야 한 달을 가득 채울 수 있고, 그 한 달이 일 년이 되고, 그리고 그 일 년이 삼 년이 지났을 때는 내가 계획한 대로 흘러갈 거야. 나는 그렇게 만들 거고 노력할 거고, 안 되면 뭐 안 될 수도 있지. 꼭 사람이 뜻대로 될 수 있나요? 하지만 영상에서 내가 보여줄게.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지금은 이렇지? 지금은 조금 그렇지. 지금은 잠깐 움츠리고 있는 거야. 스프링 알아요, 선배님들? 스프링? 스프링 봐봐. 스프링이 이렇게 딱 오므리고 있어. 딱 누르고 있단 말이야. 내가 지금 이 상태야. 이거 딱 떼면 어떻게 되겠어? 뛰어날라, 씨. 어디로 날아갈지 모르는 거야. 응? 스프링이라고, 스프링. 나 씨 지금 누르고 있다고 이렇게 딱, 어? 누르고 있어. 딱 떼면 씨 날아가. 이게 삼 년 지나면 이거 딱 뗀다고. 이제 빡! 응? 보여줄게. 나야. <laughs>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휴, 제가 보여드릴게요. 딱 그때 멋진 모습을. 이제 내 계획은 삼 년 이후부터 나의 멋진 모습을 보여줄 거야. 지켜봐 주세요, 선배님들. 오늘 영상은 뭐 쓰잘데기 없는 영상이지만 이거 이런 거 뭐 푸르는 거 이게 일입니까? 맞지? 그거 되면 그냥 쭉 나오는 거. 이게 어려워? 이게 어렵다고 안 해? 해야지. 하... 사실 지금 오늘 허리가 많이 아파서 이 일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오늘 하는 일은 이거 하고 고철통 제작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내일은 공장에 한번 가야 되고, 내일 모레는 고철통 배달하면서 고철 꺼내와야 되고, 일이 많아! 혼자 계속 버티고 있는 이유가 있어. 선배님들이 야, 너 그러지 말고 사람 구해라, 사람 구해라. 아니야. 삼 년이 내 목표야. 삼 년이 내 계획이고. 기다려, 보여줄게. 삼 년 동안 내가 잘 버텨야 돼. 버텨야 돼. 항상 그 과정들은 되게 어려운데 이 과정들이 지나고 나서 보여지는 것들은 밖에서 나를 봤을 때 삼 년이 지난 후의 모습들은 굉장히 쉬워 보여. 하지만 이 삼 년이라는 그 하루하루, 그 일주일 일주일, 그 한 달 한 달, 그 일 년, 그 시간들을 고통 속에서 지내야 된다는 거야. 내 삼 년 후의 미래의 모습을 보고 나는 이렇게 계획을 짰고 내가 해내는 거 보여줄 거야. 으, 보여줄 거야. 나는 스프링이야, 스프링. 씨가 뛰면, 뛰면 날라가. 씨, 어디로 날아갈지 알아? 응, 날라간다고. 날라가. 예. 선배님도 오늘 하루 월요일이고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뭐 바닥에 고철이 없다고 해요. 그래도 열심히 뛰는 사람을 누구든 이길 수 없어. 뭐 기술을 가진 자, 아니면 뭐 뭐가 뭐 체력이 좋거나 아니면 머릿속에 생각이 가득 차 있어. 하지만 발로 움직이는 사람을 이길 수 없어요. 고물업은 그래. 맞아. 무조건 발로 움직이시고. 내가 멍청해. 그래, 나도 멍청해. 하지만 나는 뭘 갖고 있냐면 나의 장점을 나는 알아. 나는 사람을 보잖아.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생-, 이 사람이 어떤 그냥, 그냥 그거야. 무속인이라고 보면 돼. 딱 보면 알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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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보면 알아. 아, 이 사람이 이런 생각 갖고 있구나. 아, 요것만 내가 해주면 요, 이 물건은 나에게 오겠구나. 딱, 딱 알아. 무속인 알아? 어? 아유, 칼 어딨냐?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한번 춤 춰줘? 예. 아, 제 장점이 그거예요. 이렇게 장난으로 얘기하지만 이 사람을 만났을 때 이 사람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이런 거를 조금은 캐치하려고 이렇게 노력하는데 그냥 딱 보면 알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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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뭐 그게 뭐 저의 장점인데 이게 독이 돼서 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다른 사람을 평가하는 거잖아. 하지만 이 사람도 나를 평가한단 말이야. 이 평가, 이가 사람과 사람 관계 속에서 이 대화 속에서 나는 있어. 그런 게 다 있는데 내가 말을 못해. 이게, 아, 이, 이, 아, 이게 정리가 안 돼서 나와. 어. 선배님들 오늘 이제 월요일이고요. 월요일부터 화이팅 하시고 힘내세요. 저 봐봐요. 이러고 살고 있어요. 예. 선배님도 열심히들 하시고요. 그리고 제 후배님들 내가 딱 한마디 할게. 부럽지? 아, 부럽지, 부럽지. 너도 열심히 하면 나처럼 될 수 있어. 열심히 해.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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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열심히 해. 그래, 밥 못 먹고 힘든 거 알아. 괜찮아. 버텨. 어? 너도 스프링 해. 스프링. 아, 눌렀다가 딱 대면 씨, 너도 날아가는 거야. 나 날아갈 때 같이 날아가자. 삼 년만 고생하자. 화이팅 하자. 예, 화이팅!